406장 고난의 영혼 편히 쉴 곳과 찬양 드리겠습니다. 고난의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 위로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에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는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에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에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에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아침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온도가 갑자기 떨어지는 악천후 가운데 사랑하는 성도들 나왔습니다. 주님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그 기뻐하심 있게 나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의 심령 심령마다 희락의 영을 부어주시고 이 아침이 능력의 아침이요, 이 아침이 치료의 아침이요, 이 아침이 응답의 아침이요, 이 아침이 새롭게 인생의 행로를 정하는 복된 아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희가 세상 가운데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하신 나의 주님께서 나를 기뻐하시기에 나를 사랑하시기에 이 자리에 오셔사오니 내가 기쁘게 주 앞에 나옵니다. 하나님, 어둠이 사라지고 빛이 임은 같은 놀라운 아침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응답하시고 변화시켜주시고 새롭게 하시고 치료하심을 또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라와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복음 통일 평화 통일케 하여 주시고 대통령부터 위정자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아 주님이시는 지혜로 역사를 꿰뚫는 역사의 그 소용돌이를 꿰뚫는 놀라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얻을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당리당략과 사리사욕에 빠진 자들이 아니요 백성들을 귀히 여기고 두렵게 여기는 정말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나타내게 주저치 아니하는 믿음의 귀한 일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국민들 역시도 그러한 일꾼들을 뽑기에 주저 없는 그러한 영적인 놀라운 각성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 세계를 소란하게 하고 결국 아버지 이 한반도까지 영향을 미치는 전쟁이 속히 멈춰지게 하여 주시고 주변국 사정이 심히 어렵고 힘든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 불쌍히 여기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교회를 불쌍히 여기시고 은혜 베푸시고 하루하루 주님의 귀한 은혜 가운데 늘 이곳까지 에벤에셀 하신 주님을 생각하며 장래에도 에벤에셀 하실 주님을 바라보며 아버지 하나님 힘을 얻고 또 성령 충만을 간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심령 심령 붙잡으시고 특별히 아버지 이 새벽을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 가운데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며 강건한 은혜를 물붓듯 부어 주시옵소서. 몸이 연약한 가운데 있습니까? 주여 이 시간에 주님 만져주시고 안아주시고 위로하시고 생명의 생기를 물붓듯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오늘 은혜 나누실 말씀은 사무엘상 7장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7장 말씀. 구약성경 417쪽입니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 산에 사는 아비나답의 집에 들여놓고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하였더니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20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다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이스라엘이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온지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하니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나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벳갈 아래에 이르기까지 쳤더라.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으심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았던 성읍이 에글론으로부터 가드까지 이스라엘에게 회복되니 이스라엘이 그 사방 지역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도로 찾았고 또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이스라엘을 다스렸으며 해마다 베델과 길갈과 미스바로 순회하여 그 모든 곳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렸고 라마로 돌아왔으니 이는 거기에 자기 집이 있음이니라. 거기서도 이스라엘을 다스렸으며 또 거기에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더라. 아멘. 여호와의 진을, 그러니까 여호와의 법궤를 열어본 사람들이 5만 7, 70명, 그러니까 많은 사람이 죽음을 당하면서 사람들이 이 기럇 여아림 사람들에게 이 법궤를 가져가라고 합니다. 사실 어떻게 생각하면은 정말 5만 70명이라는 숫자가 또 70명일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중요한 그 죽음이 있었다는 것은 이들로 하여금 이 법궤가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 하나님의 임재가 얼마나 두려운 것인지 그들이 깨닫게 됩니다. 사실 그들이 그러한 재앙을 당하게 된 것은 당연하죠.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 보지 말라고 한 것을 보고 또 그 일에 대해서 당연하다고 한다면 어떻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이라 하시겠습니까? 말씀이 말씀드릴 때 하나님은 하나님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세월이 벌써 보니까 20년이라는 세월이 지났어요. 여기서 2절에 보니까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20년 동안 오래. 그러니까 하나님의 궤가 보이지 않자 사람들은 거꾸로 하나님을 사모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은 생각할 때 그들은 하나님의 궤는 승리의 마치 부적과 같은 것이었어요. 그랬는데 그 부적이 그 스스로 생각할 때 부적의 역할을 하지 않고 거꾸로 하나님의 존재가 천지에 충만하신 하나님의 존재가 그들의 믿음의 도리라는 것을 20년 세월을 통해서 서서히 깨닫기 시작합니다. 더욱이 사무엘이 이렇게 말합니다. 3절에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사무엘의 말은 하나도 떨어지지 않는 분명한 하나님의 응답이라는 걸 이들은 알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뭐예요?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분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또 사무엘이 자기 개인 생각을 얘기했겠습니까? 아니죠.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그가 전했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그 말을 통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사무엘의 말에 순종하게 되죠. 그래서 그 사무엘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죠. 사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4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에 이스라엘이 바알들과 아스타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이제 마음을 정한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만 섬겨야겠다. 그리고 사무엘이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모여 하나님 앞에 회개 기도를 하자. 그래서 여기서 보니까 5절에 나오죠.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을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여기서 큰 예배, 미스바라는 건 뭐예요? 망대라는 뜻이에요. 우리 인생에 있어서 곳곳에 가면은 망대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망대의 역할은 뭐예요? 적이 오나 지키는 것이고 또 어떤 일이 일어날지를 일기를 살피기도 하고 여러 가지 많은 어떤 살핀다, 돌아본다 이런 의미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을 돌아볼 망대에 와서 그들은 이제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합니다. 여기서 보니까 그들이 6절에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이랬어요. 그들의 죄를 비로소 이제 버렸을 뿐만 아니라 즉 여기서 말하는 그 아스다롯과 이방신들을 완전히 버리고 이방신들을 완전히 버림으로 말미암아 그냥 버린 것이 아니라 제가 그간에 과거에 그들이 그들에게 집착했던 것들을 갖다가 지금 하나님 앞에 낱낱이 회개합니다. 이 사람들은 오직 하나님을 보고 모였는데 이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블레셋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렇게 모였다 함을 듣고 블레셋 사람들은 거꾸로 아, 이들을 칠 기회다 라고 생각하고 옵니다. 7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온지라. 사실 그들에게는 야, 이들을 다시 한번 기를 죽일 가장 좋은 기회야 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들은 사람을 보고 모였지만 이스라엘 사람은 누굴 보고 모였어요? 하나님을 보고 모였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보고 나아가는 것과 사람을 보고 나아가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고 얼마나 답답한 일인지 오늘 사건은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무엘에게 부탁을 합니다. 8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하니 그랬어요. 여기서 기도의 힘이 나타나는 거죠. 부르짖는다는 건 뭐예요? 살아있다는 것이고, 부르짖는다는 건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을, 하나님의 도움을 간구하는 우리의 부르짖음일 것입니다. 주님 말씀하셨었죠. 우리가 이미 알지만 예레미야 33장 3절에 너는 내게 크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셨어요. 그러니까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그들에게 일어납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자손이 부르짖을 때 블레셋 사람들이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 앞에 번제볼 때 10절에 보니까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여호와 앞에 패한지라 그랬어요. 사실 우리 인생에 살면서 이렇게 어렵고 힘들 때가 있어요. 도저히 방법이 없을 때 우리는 무엇을 합니까? 우린 기도를 합니다. 우리 인간의 방법을 아무리 노력한다 해도 그것이 이미 방법이 소용이 없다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의 자리에 나가는 것이고, 기도의 자리에 나가서 기도하면 그때는 뭐요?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붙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에는 그날에 10절에 보니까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패한지라. 11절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벳갈 아래까지 이르기까지 쳤더라. 그래서 놀라운, 정말 상상할 수 없는 큰 승리를 거두게 되죠. 사실은 우리가 엘리 제사장 때 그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법궤를 가지고 하나님의 성궤를 가지고 갔을 때는 그들이 졌어요. 근데 이렇게 회개하고 믿음으로 나갔을 때 한 천재 충만하신 하나님은 그들 안에 역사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이 바르지 못하면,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이 어떤 잘못된 신앙이 갖고 있다면 그것이 별로 의미를 나타내지 않는다는 거죠. 물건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 하나님 우리의 중심을 보시잖아요. 그 중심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나온 말이 에벤에셀이란 말이죠. 이 에벤에셀이란 말은 도움의 돌이라는 뜻입니다. 도움의 돌. 무엇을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도우셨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도우셨다는 건 뭐야? 미래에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할 때 미래에도 도우실 것을 얘기하는 놀라운 사건입니다. 그 일을 통해서 블레셋을 막으신 영원히 그 사무엘의 기도한 동안 막으신 하나님을 볼 수가 있어요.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어 기도하라고 할까요? 우리의 연약함을 알고 주님께 돌아갈 수 있는 그러한 놀라운 시간을 우리에게, 또 우리에게 하나님의 그 임재를 깨달을 수 있는 그러한 놀라운 때를 우리에게 주시기 위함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15절에 보니까 사무엘이 산 날 동안에 이스라엘을 다스렸을 때 해마다 베델과 길갈과 미스바로 순회하여 그 모든 곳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렸고 라마로 돌아왔다고 했어요. 라마는 뭐에서 우리가 알다시피 라마는 바로 사무엘의 바로 집이 있는 곳이죠. 사실 이미 법궤도 없고 실로에 돌아갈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야기는 뭐예요? 하나님이 있는 이 이스라엘 천지에 충만하다는 것을 우리로 얘기하고, 또 그 일을 통해서 사무엘은 늘 언제나 순회하면서 이들을 돌봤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의 어떤 영적 상태가 늘 언제나 건강했고, 그 일을 통해서 블레셋을 물리치는 그들의 신앙을, 그들의 삶을 괴롭히는 적을 물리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인생에 어려운 일이 생길 때 우리는 사람을 볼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먼저 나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기도고, 또 우리 스스로가 기도하는 가운데 깨닫는 회개의 죄들이 기억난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것을 낱낱이 회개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 안에 우리를 성전 삼으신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를 통치하시도록 우리를 주님 손에 올려놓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언제나 우리의 삶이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럽다 하더라도, 심지어 사방이 막혔다 하더라도 하늘이 열려있다면 아직 끝난 일은 아닙니다. 스스로가 이것은 끝이야, 세상 사람들은 다 끝이라고 생각할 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바로 그곳이 기도의 초대장이고, 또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맛볼 수 있는 놀라운 기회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여러 가지 고난들은 우리로 하나님 앞에 바라보게 하는 놀라운 축복의 초대장인 것을 믿고, 오늘도 삶 가운데 여러분의 다가오는 여러 가지 많은 참으로 참으로 그 상상할 수 없는 일이 있다 하더라도 먼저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그리하여 에벤에셀 하시는 주님과의 그 놀라운 증거를 갖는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씀을 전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이 아침에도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나온 것은 주님의 살아계심을 믿는 까닭이요, 주님이 살아계셔 내 삶 가운데 도움이시요, 그분이 나에게 복을 베푸시는 분임을, 나의 삶을 주장하시는 분임을 아는 까닭이 아니겠습니까? 주여, 우리가 주 앞에 나와 부르짖어 기도할 때, 우리가 회개할 때 하나님 우리의 회개를 온전케 하시고 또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의 놀라운 그 섭리 가운데 받으셔서 아버지 기름 부으심을 통하여 동행을 통하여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이루는 귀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은 오는데 이 자리에 나오지 못한 성도들 역시도 그 귀한 그 자리에서, 고통하는 그 자리에서 주님 응답하여 주시고 악함에, 가난에, 병마에, 블레셋이 그들을 전혀 틈 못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지켜주시옵소서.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며 찬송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가 393장입니다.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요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이 주 영광 드러내도다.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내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내 죄를 사하여 아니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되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아멘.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